안녕하세요. 닭띠들의 특징. 닭은 위에 쉽게 말해 이게 빨간 뿌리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딱 이렇게 막 하면 막 죽는 줄 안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닭대가리 하잖아요. 아니에요. 닭대가리 아니에요. 닭들 머리 진짜 좋아요. 근데 닭의 어, 단점이 파괴살이 있어요. 뭔가가 다 됐다가 꼭 마지막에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내가 원하든지 내가 안 원하든지 있잖아요. 꼭 마무리가 안 됩니다. 닭이. 그래서 그거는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좀 아프다고 해요. 그래서 항상 제가 파괴살 닭이, 닭띠들한테는 그래도 밀고 끝까지 한번 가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근데 닭은 무관, 벼슬이 많습니다. 어떤 벼슬이냐? 군인, 경찰, 형사들. 왜냐면 내가 딱 묵직하고 내게 그 네모 안에 틀 있잖아요. 딱 정확합니다. 이 말은 말하자면 아부도 안 되고 누구한테 굽히지도 않고 낮추지도 않습니다. 그게 정확성이 있다 소리입니다. 근데 닭띠들은 진짜 잘 사는 사람들 너무 잘 살아요. 근데 못 사는 사람들은 정말 옥수 못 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닭띠들이 좀 많이 빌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닭띠들도 내가 어 화려하고 화려하고 이쁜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입니다. 패션 쪽 같은 거 옷도 입고 또 근데 닭띠들 의외로 아까 네모 반듯하지만 또 술장사, 물장사, 먹는 장사도 또 잘 맞더라고요. 근데 또 아까 제가 닭띠들이 돌대가리 아니에요. 닭대가리들이. 닭 정말 머리 좋거든요. 그 말은 의외로 내가 네모 반듯하지만 내 거에 대해서 있잖아요. 뿌릴 때는 또 확실하게 뿌립니다. 근데 안을 때는 딱 닫을 때는 너무 딱 이렇게 안으니까 거기서 제가 볼 때는 좀 부사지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강, 약 이거를 조절을 조금만 잘하면 닭띠들도 사시면서 조금 편하실 겁니다. 그리고 닭띠들이 삼재가 지났지만 올해까지만 조금 힘내세요. 그러면 내년부터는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